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아키타예요. 주인님과 함께 작은 어촌에 살고 있어요. 어촌이라 생선이 자주 밥으로 나오는데 요즘 누가 자꾸 훔쳐먹는 것 같아요.
견권인가?
저는 호기심이 무척 많아요. 집도 잘 지킨답니다. 제일 기분이 좋을 때는 주인님께 칭찬받을 때예요. 주인님은 작은 일에도 칭찬을 많이 해주는 좋은 분이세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죠. 개 인생 삼 년. 엄청난 일이 벌어졌습니다.
지구와 사람과 동물. 이상한 나라의 아키타.
에잇! 어? 가까스로 정신을 차려보니 저는 이상한 곳에 있었어요. 어지러진 풍경, 불길한 예감. 저는 주인님이 걱정돼서 무작정 집으로 달려갔죠. 에이! 해바라기? 아! 예전과 많이 달랐어요. 정말, 정말 너무 이상한 곳이에요. 어? 위험해! 저기, 괜찮아?
미안, 돌뿌리를 못 봤어.
잘 보고 굴려야지.
야, 일단 바꿔. 당장 바꿔. 그래, 바꿔.
내가 장애물을 봐주지.
오케이.
가자!
조심해!
토끼들도 어딘가 이상했어요.
조심하라고 했잖아! 아, 언제? 안 들렸어!
어쨌든 저는 계속 길을 걸었어요. 가는 곳마다 연기가 보였어요. 계속 주인님이 걱정됐죠. 이곳을 빨리 떠나서 집에 가고 싶었어요.
안녕, 카크류크. 집에 돌아가길 바라는군요.
응, 맞아. 그런데 넌 이름이 뭐니?
음, 그건 중요하지 않아, 카크류크. 더 중요한 사실은 널 추적하는 자들이 있단 양. 널 잡을 거단 양, 카크류크.
날 잡는다고? 왜?